한국 가해자, 베트남 피해자 라이다이한 문제의 핵심. 라이다이한은 베트남 전쟁 중에 한국군 병사나 한국인 기술자에 의해 성폭행을 당한 베트남 여성에서 태어난 혼혈아를 말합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인지도 없고 국적도 모호한 채로 차별과 빈곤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전쟁의 부산물이 아니라 구조적 가해의 결과입니다. 한국 정부는 이 문제에 대해 공식적인 사과도 조사도 하지 않고 국제적으로는 말할 수 없었던 가해라고 인식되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은 위안부 문제에 있어서 일본의 사죄 보상 교육 국제 홍보를 강하게 요구하고 있어 자국의 가해에 대해서는 침묵을 관철한다고 하는 이중 기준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교육과 차별의 구조 개혁, 베트남의 역할. 라이다이한은 어디까지나 피해자이며 차별되어야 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보호와 지원의 대상으로 취급되어야 한다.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은 베트남 국내에서의 교육 개혁입니다. 라이다이한에 관한 올바른 역사교육을 전국적으로 실시함으로써 차별의 구조를 해체하고 그들의 존엄과 자립을 지원하는 사회적 기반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 개혁은 베트남의 국제적 평가를 높이는 동시에 한국의 가해 구조를 조사하는 거울이 됩니다. 즉, 피해자를 지키는 자세를 나타내는 것으로 가해자의 침묵을 두드러지게 해 역사의 비대칭성을 시정하는 힘을 가지는 것입니다. 문명적 의미와 미래를 위한 디자인. 이 문제는 단순한 과거의 청산이 아니라 미래의 문명 설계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말한 피해라고 말할 수 없었던 가해. 그 구조의 균형은 기억의 윤리, 교육의 책임, 국제적 신뢰의 재건에 직결된다.